아무도 없이. <laughs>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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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안녕하세요, 모토볼라입니다. 자, 오늘 슈퍼커브 튜닝 제4탄 두둔 짠! 요즘 뭐 자동차든 바이크든 필수적으로 하는 튜닝이죠. 바로 블랙박스입니다. <laughs> 자, 지넷 제품이고 그 다음 뭐 made in Korea. 어떻게 보면은 보급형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VFR을 쓸 때부터 이제 써왔던 제품인데 상당히 안정적이고 마음에 들어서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 블랙박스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좀 그래요, 작업량이 많아요. 난이도는 쉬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그치? 어떻게 보면은 이런 지금 제가 센터 캐리어라든지 저 top box라든지 이런 거를 설치를 하기 전에 얘를 먼저 하는 게 맞는 거였는데, 다 뜯고 그 다음 배선을 넣고 그 다음 다시 조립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네요. 아이씨. <laughs> 자, 그러면은 바로 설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시작. 빠밤. 자, 이제 블랙박스를 설치를 하려면은 자리를 잡아야 돼요. 어디다 설치를 할지, 앞에다가 뒤에다가. 일단은 앞에 카메라를 여기다가 설치를 할 계획이에요. 기역자 모양의 그런 브라켓이 있는데, 브라켓에다가 이 블랙박스 카메라를 연결을 해서 여기 앞에다가 달아주고 딸랑딸랑. 뒤에는 이 번호판 뒤에 보면 볼트가 있어요. 기역자 브라켓을 여기다 달아주고 설치를 하면 되는데, 한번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준비물 많이는 필요 없어요. 육각 렌치, 그리고 이거 십자 드라이버. 이제부터 좀 전문 공구가 나오기 시작하죠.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육각 툴 풀 수 있는 공구예요. 일단은 프론트 카메라를 먼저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설치 순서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먼저 분해를 다 하고 해도 되고 하는데, 일단 좀 자리를 잡기 위해서 카메라를 먼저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넷 블랙박스, 지금 보이는 게 본체, 이게 본체고, 이게 전원 케이블하고 카메라 연결해주는 브라켓 같은 거 이렇게 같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게 카메라, 얘도 카메라인데, 어머? 어떤 게 프론트 카메라고 어떤 게 후방 카메라인지 모르겠는데, 앞뒤 구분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어디다 연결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은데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뭐가 정답이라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요 앞에 여기다가 카메라를 설치를 할 건데, 보자 보자 보자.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겠죠. 그러면 뭐 간섭도 없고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움직이는 것도 문제가 없고. 그러므로 자, 여기를 풀 때는 몇 미리가, 이게 일제 바이크들은 항상 정해져 있어 거의. 짜잔, 10mm. 이걸 복스라고 하나? 역시 딱 맞아. 이게 이제 배선을 고정시켜주는 그런 종류의 나사 같은데, 조심스럽게 풀어줬고, 이렇게 브라켓이 있는데 뭐 앞뒤가 구별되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이쪽에 이제 라이트가 불이 잘 들어올 수 있게 이런 홈이 파여져 있고, 그 홈에다가 맞춰서 얘를 체결을 시켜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 상태로 살짝만 조일게요. 어차피 얘를 이제 각도를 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얘 근데 토크 세게 하면 부러지겠다. 플라스틱이라서 조심히 잘 하고, 지금 기역자 이게 보시면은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아요. 이거를 설치하는 공간에 맞도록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위쪽이 더 길게 카메라가 아래로 내려올 수 있도록 해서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슥슥슥슥슥 꽉 좀 해주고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모든 조임에는 토크 값이라는 게 있어요. 적당히 조여야 돼요. 안 그러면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뿐이죠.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각도 잘 맞춰주고 배선만 연결해주면 돼요. 아, 슈바. 물이라도 사올걸. 벌써부터 힘드네. 하, 센터 가세요. <laughs> 자, 다음은 이제 후방 카메라 설치를 해야죠. 여기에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할 거예요. 언제나 그렇듯 적당한 토크 값으로 조여주면 되고, 뒤쪽 카메라 설치도 끝이 납니다. 이제 대망의 배선 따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배선은 요 앞에 있는 카메라를 요 중간에 있는 배터리 함까지 연결을 해주고, 요 뒤에 있는 카메라의 배선도 이 휀다 안쪽으로 해갖고 배선을 타게 한 다음에 요 배터리에 있는 본체로 가게 하는 그런 작업인데 <laughs> 할 일이 좀 많네요. 오케이, 자, 한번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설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또 푸네. 세게 조여놓지 말걸. 어? 오씨, 안 풀린다. 무섭게 왜 이래. 나사가 안 풀릴 때가 제일 무서워. 정말 잘 조여놔서 그렇겠지? 역시. 그래. 남자는 힘이지. <laughs> 이런 나사 같은 거는 잊어먹지 않도록 잘 챙겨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진짜 큰일 나. 이 배터리 커버를 뜯으려면은 여기 보시면은 플라스틱 이 체결하는 부분? 이게 바이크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나사 볼트 조임 같은 거더라고요. 얘를 안으로 뾰족한 걸로 쑥 하고 넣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안으로 들어가요. 이때 이런 식으로 쉽게 빠질 수 있도록. 오오오. 이 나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이런 상태로 돼 있으면은 얘가 넓혀지면서 조여지는 거야. 안 빠지고. 근데 얘를 안으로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해갖고 조임이 안으로 하면서 쉽게 빠지는 거죠. 참 간단한 구조인데 머리는 진짜 잘 썼어요.
다시 이렇게 하고, 그래서 다시 살짝 빼놓고, 여기 보면 퓨즈 박스가 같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선을 연결을 할 거예요. 플러스 선을 여기다 연결을 하고, 마이너스 선을 지금 어디다 연결할지를 모르겠는데 바로 배터리 연결을 해도 되고, 어떻게 할지는 일단 열어봐서 마이너스 접지하는 부분이 좀 괜찮은 데가 있으면 그쪽에다 하고, 없으면 그냥 바로 배터리에다 연결을 하는 부분으로 하겠습니다. 이 이제 앞에 있는 블랙박스 선이 이 뒤쪽으로 넘어올 수 있게 얘를 살짝 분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카울 자체를 분리하고 그 다음 퓨즈 박스까지 뜯어서 본체를 넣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위에 나사를 보관하는 방법은 주머니가 최고입니다. 그리고 확인할 때, 그렇지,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나사의 크기가 달라요. 얘가 방금 이쪽 옆에서 푸른 나사고, 그리고 얘가 위에서 푸른 나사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잘 확인을 하시고 나사를 풀면 되겠습니다. 얘는 또 혹시 소리가 이상해. 부러지는 소리가 나. 요 위에랑 얘랑 똑같네요. 얘만 다르고. 근접 촬영용. 근접 촬영용? 이게 되려나? 여기 보면은 이제 나사가 플라스틱 고정해주는 핀이 두 개가 더 있어요. 이 두 개를 또 제거를 해줘야지 이놈이 탈거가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얘도 탈거를 해야 되네? 얘를 먼저 탈거를 해야 되는구나. 얘를 먼저 탈거를 하고 그 다음 얘를 탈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네요. 오케이. 요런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갖고 힘을 주면은 밑에는 빠집니다. 잘 확인 한번 하시고, 분리가 됐고, 나와라 10mm. 오케이. 이거를 커버를 열 때 이쪽 부분 체결되는 부분을 부러뜨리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이거 조심해서 뜨시면 됩니다. 오케이, 얘도 완료. 자, 그러면은 이런 횡한 헌터커브의 벌거벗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본체를 이쯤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줄 거예요. 여기다가 하면은 고정도 잘 시킬 수가 있고 배선 정리도 약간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이쁘게 설치를 해 줄 거고, 요 앞에 있는 카메라 선을 이제 이쪽 뒤쪽까지 끌고 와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타여져 있는 이 선들 있죠. 여기다가 딱 여기를 위해서 이렇게 있는 배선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연결을 한 번에 한 다음에 배선 정리는 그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전원선, 이게 카메라 앞뒤 선인데, 설명서가 필요해. 어떤 게 앞이고 어떤 게 뒷카메라인지 몰라. 자, 오케이. 요 초록색이 전방 카메라, 요 파란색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전방, 후방. 전방 카메라 선에다가 똑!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 선을 연결하기 전에 얘 전원을 넣어갖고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그래야 2차 작업을 안 할 테니. 퓨즈 박스에다가 이 전원을 연결해 갖고 테스트를 한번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자, 배터리 커버를 분리를 하면은 이 안쪽에 퓨즈 박스가 있어요. 이거를 따로 빼내어 주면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빼냈으면은 요 커버를 여기 보면은 손잡이가 있어요. 이걸로 해서 이렇게 열면은 짜자잔! 저는 요 퓨즈 박스에다가 이제 플러스 선을 연결을 해줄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선은 바로 옆에 어차피 배터리가 있으니까는 저기다가 연결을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마이너스 단자를 찾는 게 더 힘들 것 같아, 이거는. 보자. 요 ABS sub 10A, 요 두 번째 거죠. 두 번째 거에다가 플러스 선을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먼저 전원이 꺼져 있나 잘 확인하고, 오케이. 요 ABS 퓨즈를 하나 뽑은 다음에 여기다가 요 플러스 선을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퓨즈를 묶어서 다시 여기다가 연결을 해주고, 오케이. 전원을 한번 넣고 잘 작동을 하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 on, 뿅! 오! 불 들어왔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핸드폰 어플을 보면은 일단은 이거를 와이파이로 연결을 해야 돼요. 이 동글이 안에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여기 있다. 지넷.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이 띵 하고 되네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지넷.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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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이제 잘 돼 있는지 한번. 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정면으로 봤을 때 앞에가 아주 잘 보이죠? 유. 오. 자, 블랙박스로 보이는 화면입니다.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네. 이런 식으로. <laughs> 오케이. 동영상도 저장을 할 수가 있고, 생각보다 빠르네. 잘 되는 거 이제 확인을 했고, 이제 뒷카메라 선을 연결을 할 건데, 얘가 선이 이쪽으로 이제 빠져야 되니까는 이런 식으로 안으로 넣어주면 되고, 딱 좋다. 딱 좋아! 배선을 이렇게 앞으로 따왔고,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한 다음에 요 본체 후방 카메라랑 연결을 하면은 따란! I'm like factory, 배터리를 조립해줘요. 오케이. 어떻게 보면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배선 정리가 상당히 중요해요. 지금은 가닥을 이제 잡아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갖고, 딸아이의 머리를 묶어주듯이, 물론 딸은 없지만 <laughs> 생각보다 많은데? <laughs> 배선이? 그래요. 원래 케이블 타이로 묶는 게 정석인데 일단은 고정을 시켜야 될 것 같아. 너무 배선이 많아. 생각보다 깔끔한데? 뿅! 이런 이음새 부분도 잘 방수 처리해주고, 물이 들어가면 매우 슬퍼지기 때문이죠. 자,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줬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팁이 있자면은, 이 지금 박스 자체가 방수가 어느 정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좀 불안하니까는 이런 비닐 같은 걸로 이렇게 싸가지고 한번 묶어줄 거예요. 그게 제일 안전하니까 오래오래 써야지.
완벽하구만, 완벽해. 그리고 선에 간섭이 있나 없나 잘 한번 확인해 주고, 그런 것도 있어요. 배선을 정리를 잘못하면은 소음 발생의 원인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꼼꼼하게 부딪히는 부분 있으면은 잘 해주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다가 밑에다가 스폰지 깔아줘 갖고 완충 효과도 좀 확실하게 이렇게 설치를 해줬어요. 조금 허접하긴 하지만 나쁘진 않다고 봐. 이제 조립은 분해의 역순. 오! 짜자잔! 잘 체결이 되도록 문제없이 조여주고, 아까 플라스틱 얘를 이 상태로 뺀 상태로 넣어준 다음에 여기를 한번 쿡 눌러주면은 체결이 되는 거예요. 참 쉽죠? 아까 그래 나사를 잘 기억해 놨다가 조여주면 되는 거고, 이것도 세게 조이면 안 돼요. 세게 조이면은 나중에 뭔가 카울을 맞출 때 어디 하나가 틀어져 갖고 잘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으이샤, 아이고 아이고 되다. 오케이, 살살만 조여줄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언제나 말했듯이 자리가 잡히고 나면은 그때 이제 토크 값을 줘서 세게 조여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야 뒤틀림도 덜하고 뭔가 이쁘게 균형 맞춰서 조립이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와, 이런 식으로 지금 조립이 다 됐고, 빼먹은 거 없나 잘 한번 또 확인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블랙박스 설치가 다 끝났고, 이제 최종 테스트 점검. 자, 시동 ON을 하면은 여기 지금 밝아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카메라 앞부분에 불이 들어오죠. 한번 점멸이 됐다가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면은 정상적으로 녹화가 되고 있다는 소리예요. 잘 됐고, 여기 잘 보이네. 이렇게 불이 깜빡 깜빡. 자, 어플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와이파이 연결을 해주고 어플을 킨 다음에 실시간 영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오, 안녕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고, 전방 카메라고 이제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조금 삐뚤어진 것 같은데 에이 몰라, 중요하지 않아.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어. 두 번 하려면 못하겠다. 자, 오늘 이렇게 헌터커브 블랙박스 설치 영상 한번 이렇게 찍어봤고, 아직은 이 블랙박스라는 게 필수는 아니고 이제 좀 선택하는 옵션이긴 한데, 그 옵션을 다느냐 안 다느냐에 따라서 이제 추후 내가 어떤 일을 당했을 때 중요한 자료 정보 제공을 하는 그런 녀석으로서 저는 꼭 이 녀석을 타면서 필요한 튜닝이라고 생각을 했기에 블랙박스를 달아주는 작업을 했고요. 추후에 이제 뒤쪽에 이제 배선 연결을 캐리어를 안 떼고 이렇게 그냥 위에다가 붙이는 형식으로 지금 넣어 놨는데, 이거는 나중에 보기 지저분하다 싶을 때 다시 이 캐리어 쇼바까지 분해를 해갖고 휀더 커버 안쪽에다가 배선을 넣는 작업을 한번 하도록 하고요. 그래요. 지금 날씨도 꾸리꾸리해지고 뭔가 지저분해졌어. 작업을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오늘 비 소식도 없다 그랬고, 일단 그래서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는 걸로 하고, 저는 또 다음 헌터커브 튜닝 어떤 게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모토볼라였습니다. 뿅!